다 같이 나이 들어가고 있고 경기 침체에 점점 더 경제 상황은 안 좋아가는데 정부에서는 노인 인정 나이를 바꾸려고 한다고 합니다. 젊어서 꼬박꼬박 세금 내고 이제 받으실 차례인데 기존에 육십오 세면 인정되던 노인 복지 혜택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연일 뉴스에서 보도되고 있죠. 국민연금 고갈, 철도공사 적자와 더불어 나라 빚이 얼마다, 매년마다 나오는 내년 경제전망. 늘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우리의 연금과 복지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정부는 재정 적자를 해결하기 위해 국민연금 수령 나이와 노인 인정 나이를 늘려 재정 고갈을 해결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수령 대상자인 저도 이런 식으로 합리적이지 못한 연금 운용 처사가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정직하게 세금 내서 열심히 살다가 이제 와서 바뀐다니 국민들이 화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노인협회 이중근 회장이 작년에 취임식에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노인 인구 관리를 위해 육십오 세인 노인 연령을 일 년씩 상향 조정해 칠십오 세 정도로 높여 노인 숫자를 적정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정부에 건의하겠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솔직히 듣자마자 기가 찼습니다. 이미 노령화, 초고령화 시대로 접어든 우리나라에서 나온 정책 건의 아니라는 게 언발의 오줌 누기 수준이라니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중근 회장을 인터넷에 검색해봤더니 현재 팔십이 세임에도 부영그룹 회장, 한국주택협회 회장 등등의 여러 감투를 써오며 노인빈곤을 전혀 공감할 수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이어서 하는 발언은 현재 노인 인구는 천만 명이고 오는 이천오십 년엔 이천만 명을 예상하고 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오천만 인구 중에 이천만 명이 노인이라면 나머지 삼천만 명 중 이십 세 이하 천만 명의 남은 생산 가능한 중추인구 이천만 명이 나머지 이천만 노인을 위한 복지에 치중해 생산 인구가 없어질 것이라는 우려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정년 연장을 육십오 세에서 십 년 더 늘린 칠십오 세로 전환하고 임금 피크제를 도입하자 밝혔습니다. 솔직히 기업가 입장에서 임금 피크제 적용하면서까지 육십오 세, 칠십 세 인구를 쓰고 싶을까요? 한평생 직장 다니면서 질리게 직장 다녔는데 또 십 년을 더 하라니요. 겉으로만 들으면 굉장히 일리 있는 이야기 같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모순이 있습니다. 또한 노인 연령이 높아질 경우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 장기요양보험 등의 기존 혜택을 받거나 받을 사람이 줄어들면 정부의 관련 지출도 감소할 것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노인 연령 상향 문제는 중요한 문제로 보고 검토해 나가겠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여론은 개개인마다 건강 상태가 달라 칠십오 세에 정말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지도 의문이며 정책을 만드는 사람이 고위공직자이거나 기업인 임원 출신이라 실제 서민들에게도 적용될 수 있는지 탁상공론이 될까 걱정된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하며 일정 소득 조건 이하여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만 육십이 세 이상이어야 하며 수령나이가 점차적으로 상승하며 이천삼십삼 년에는 만 육십오 세가 됩니다. 이외에도 노인이 인정된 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복지 혜택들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현재 기준에서 만 육십오 세 도달 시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궁금한 기초연금 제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이며 소득인정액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인 어르신들이 대상입니다. 수급 대상이 된다면 이십오 년 기준 월 단독가구 기준 삼십사만 원, 부부가구는 오십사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는 어느 정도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의 소득액은 단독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구 삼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이 금액 이하의 소득인정액을 가진 어르신이라면 기초연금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소득액의 산정 방법은 단순 월급이나 연금 등 현금 소득만 아니라 재산, 부동산, 금융자산 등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포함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재산의 소득환산액 등을 모두 합산하고 일부 공제, 근로소득 공제, 금융재산 공제, 주거공제 등을 적용한 후 산정합니다. 실제 소득보다 소득인정액이 더 낮게 산정될 수 있으니 본인의 정확한 수급 가능 여부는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서 상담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소득인정액 산정이 복잡하므로 단순히 월 소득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재산과 각종 공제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수급자는 일부 제외될 수 있습니다. 문의는 보건복지상담센터나 주민센터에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복지인 교통비 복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이며 철도, 항공, 여객선 순서입니다. 철도는 지하철 무료 이용, 케이티엑스 및 각종 철도 관련 요금이 삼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항공요금은 대한항공 국내, 국제선은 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며 여객선 운임은 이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방법 및 문의는 각 티켓 발권 시 신분증 제시하면 됩니다. 이어서 문화활동비 지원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심심하시지 말라고 문화활동비도 지원해주는군요. 육십오 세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며 고국, 능원, 박물관, 공원, 미술관의 무료 입장이 가능하며 국악원과 공연장은 오십 퍼센트 할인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입장 시 신분증 제시하면 됩니다. 이어서 국민건강보험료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지역가입자 어르신들은 소득 재산요건 만족 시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적용되며 칠십 세 이상 어르신만 있는 지역가입자 또한 삼십 퍼센트 적용됩니다. 솔직히 직장 나오면 건강보험료도 한 부담 되는데 이러한 감면 혜택도 있네요. 다음은 통신요금입니다. 대상은 기초연금 수급자만 가능하며 월 청구된 금액이 이만 이천 원 미만인 경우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줍니다. 이용 방법은 기초연금 신청 시 이동전화 요금 감면 혜택도 동시 신청해야 하며 가까운 주민센터 혹은 국민연금공단 지사에 방문 신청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교통비부터 공공요금에 이르기까지 각종 요금 감면으로 어르신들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후 준비 서비스입니다.
은퇴 후 노후 준비를 위한 재무, 건강, 여가, 대인관계 등 분야별 진단, 상담, 교육, 관계기관 연계 및 사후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약간 노후 컨설팅 같은 것이네요. 노후 준비 서비스는 국민연금공단 노후 준비 재무상담은 일일 맞춤형으로 진행되며 상담사가 현재 재무상황 수입, 지출, 자산, 부채 등을 꼼꼼하게 점검해줍니다. 상담은 이 회차로 구성되며 일 차는 진단과 고민 청취, 이 차는 구체적인 노후 자금 설계와 목표 달성 방법 안내로 이어집니다. 재무뿐 아니라 건강, 여가, 대인관계 등 다양한 영역을 함께 진단해주어 단순한 돈 관리가 아니라 전반적인 노후 삶의 질을 고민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래와의 저축률, 투자율 비교, 연령대별 평균치 안내 등으로 본인의 위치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품 가입 권유나 강요가 전혀 없고 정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서비스라는 점에서 부담이 적다는 평이 많습니다. 상담 분위기가 친절하고 무시당하거나 대충하는 느낌이 없어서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상담 후에는 스스로 공부하고 준비할 동기부여가 생긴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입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으로 표를 한번 보시죠. 우리가 필요한 노인 일자리 사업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사회서비스형입니다. 월 예순 시간 최대 육십삼만 원 지급으로 지역아동센터, 장애인 거주시설의 식사보조, 환경정리 등이 있습니다. 시장형 사업단은 노인 일자리 수행기관이 운영하는 매장 및 사업단에서 일하는 것, 취업 알선형은 경비, 청소, 가사, 간병인 등으로 일할 수 있으며 시니어, 인턴십, 고령자 친화기업 등이 있습니다. 알아보는 방법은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보시는 것이 가장 빠르겠네요. 다음으로 노령층 지원으로 치매검진 지원이 있습니다. 대상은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 중 인지능력이 저하된다 판단하여 필요한 분들에게 제공됩니다. 가까운 보건소로 가셔서 선별검사, 진단검사, 감별검사를 진행할 수 있다고 하니 주변의 어르신들에게도 정보 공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노인 안검진 및 개안수술이 있습니다. 저소득층을 우선으로 지원하는 해당 지원 내용은 백내장, 망막질환 및 안질환자의 개안 수술 비용의 전액을 환급합니다. 노인 틀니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지원되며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와 나뉩니다. 지원 내용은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사이이며 건강보험공단이나 주민센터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비슷하게 임플란트 지원 사업도 있는데요. 해당 내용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지원이 있습니다. 이어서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한쪽 무릎당 백이십만 원 지원, 국가 예방접종 지원도 있으니 신분증을 지참하여 지정의료기관이나 보건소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입니다.
대상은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연금 수급자 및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대상입니다. 방문 및 통원을 통한 직접 서비스와 연계 서비스, 특화 서비스가 있는데요. 방문 전화 아이씨티 기기로 안전 확인, 말벗, 생활안전점검 등 여가 문화활동, 자조모임, 사회관계망 형성 지원, 건강 영양 정신건강 교육, 인지활동 프로그램, 외출동행, 가사지원, 식사 청소 등 생활용품 식료품 지원, 주거환경 개선, 의료 건강지원 연결, 고립 우울 자살 위험이 높은 어르신 대상 집중관리 등이 있습니다. 신청은 가까운 주민센터 혹은 온라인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별도의 본인 부담금 없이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어르신이 계시다면 꼭 이 서비스를 안내해드리고 신청도 도와드리면 좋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정부 및 공공기관 공식자료를 참고해 제작되었습니다.